나츠 대 원피스 악마의 열매 능력자를 진행할 건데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저요.
네.
뭐요?
예.
뭐?
어우.
Suddenly piece yourself back together now. What's your vision?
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램램입니다. 자, 네. 네, 반갑습니다. 오늘 또 돌아온 비공개 녹화. 오늘 캐릭터 배틀 제 3탄. 자, 여러분들 오늘 제 스킨 보면은 뭔지 아시겠죠? 1탄 케로로, <laughs> 2탄, 그리고 이제 토리코, 이제 1탄과 2탄에 이은 오늘 제 3탄 나츠 편입니다. 네, 페어리테일 나츠 편이고요. 오늘 나츠 대 네, 악마열매 능력자 이렇게 배틀을 네, 할 생각이고요. 네, 한번 오늘 같이 하게 될 특별한 분을 네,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반가 반가.
네, 자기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램램TV 대표 정한도라 김저들 김 뜹니다.
오늘 거 좀 심각한데? <laughs> 오늘 거 좀 많이 심각한데?
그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아, 예. 자, 오늘 여러분들, 네, 나츠 대 원피스 악마의 열매 능력자를 진행할 건데요. 누가 이길 것 같아요, 여러분들? 네.
저요. 뭐요?
예.
뭐?
어우. <laughs> 네, 오늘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오늘 규칙은 똑같습니다. 네, 똑같고요. 여기 이렇게 악마열매 능력 9개가 있네요. 저 위부터 흰수염이 아니라 에이스, 아오키지, 흰수염, 아카이누, 쿠마, 그리고 트라팔가루, 검은수염, 그리고 키자루, 그리고 루피 있고요. 오늘 저의 스킨, 네, 드래곤포스, 활용의 포효, 활용의 입격, 그리고 홍련 봉황검 이렇게 있고요. 이 드래곤포스는 기본 지급템입니다. 이게 없으면 스킬을 저 쓸 수가 없어요. 저는 한 번 할 때마다 네, 여기서 스킬을 한 개만 뽑을까요? 두 개씩 뽑을까요?
두 개 뽑으세요.
오케이, 두 개? 그러면은 먼저 뽑으시죠.
저 두 개 뽑아요?
네? 아니요? 한 개. 아, 한 개.
황해요?
<laughs> 한 개, 한 개.
아, 뭐라, 오케이.
한 개, 한 개.
얍! 아.
와우.
도도도도도.
근데 그 쌤, 한 대만 하면 죽잖아.
그쵸. 제가 또 이거에 일가견이 있지 않습니까?
때려봐.
제가 또 루피 능력 제가 또 잘하지 않습니까?
한방. 맞네. 그럼 저도 뽑겠습니다.
냉.
2개. 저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오늘은 뭐 다 좋기 때문에.
아니요, 아니요. 전 홍련 보관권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네. 아.
아이고.
<laughs> 아니, 나 말하는 대로 맨날 나오냐, 이게?
자, 오케이. 또 하나.
사랑의 표현 아니겠지? 뭐, 아, 저기요.
잠깐만, 이게 제 생각을 잘못했네.
<laughs> 아니, 두 개를.
다시 보겠습니다.
냉.
오케이, 하나 더 뽑을게요.
냉.
오케이, 활용의 포요. 아, 이 활용의 입격 뽑았어야 되는데. 가시죠.
오케이.
자신 있나봐?
뭐, 이 능력으로는 뭐, 제가 이길 수 있죠.
<laughs> 어이가 없어가지고. 시작해볼까요?
냉.
일단 드래곤 포스. 이거 뭐 거의 그냥 끝났다 볼 수 있죠. 네. 저도 이제 한 대만 하면 죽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요. 셋둘 하나 해주시죠.
3, 2, 1, go.
어때요? 카운트.
멋있었어.
어허, 어허. 좋지 않아요? 이게 좋지 않아요? 어, 어.
<laughs>
뚜뚜뚜뚜뚜뚜.
루피가 세네.
뚜. 뚜.
갑시다. <laughs> 센데?
멜치 당황하셨죠?
아니야.
제가 여태까지 봐드렸다고요?
오케이. 아, 토리코 보고 싶네. 아. 자, 저 또 2개 뽑을게요.
엠지. 네. 어? 아.
어! 넌 끝났어. 어! 넌 진짜 끝났어. 뽑아!
어? 니큐, 니큐, 니. 쿠마쿠마 열매. 어디 가세요?
<laughs>
<laughs> 시나리오랑 달라서 많이 당황스럽으시죠?
아니야. 쫄로 가, 쫄로 가! 셋둘 하나 바로 가시죠.
오케이. 3, 2, 1, 고! 이건 뭐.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 해봐, 해봐. 아.
뭐야.
나 홍련 봉한 거 맞았는데 홍련 봉한 거 맞고 죽었냐 너? 아, 내가 이거 쓰면서 이거 들고 있어서 이 데미지가 들어갔구나. 아니, 이런 꼼수가? 아니, 이런 꼼수가?
아니, 다시 하는 줄 알았더니 이걸 꼼수로?
<laughs>
들어가죠.
아, 제가 이긴 거예요, 이거.
그쵸?
아, 근데 활용의 인격 멋있네.
그러니까 저 날개 생기는 거 봐. 와? 와?
와.
엥?
5판 3선으로 가죠, 그러면은. 1대1이고요.
오케이.
먼저 뽑으세요.
야?
뭐야?
뭐야?
뭐 나왔어?
아, 이거 왜 넣어놨어요?
나 안 나왔어, 그거.
아, 왜 넣어놨어요?
니가 나왔잖아. <laughs> 나 안 나왔어, 그거.
오케이. 다시 봐볼게요.
뽑아.
<laughs> 아, 진짜.
<laughs>
<laughs> 야!
나올지 몰랐지. 이거 나오면 진짜 운 없다 생각하라고 하려 했는데. 아!
어? 검은 수염? 안녕히 가세요. 야, 먹어야지.
먹었어?
네.
오케이, 활용 입격.
일단 활용이 있겨. 아.
끝났어, 넌.
아니야, 그거 맞기 전에 내가 블랙홀로 죽일 거야. 제가 반대쪽으로 갈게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검은 수염 대 나츠입니다, 여러분들. 검은 수염 대 나츠. 누가 이길까요, 여러분들?
검은 수염.
그쵸? 제가 봐도 검은 수염이 좀 더 센 것 같아요.
그쵸?
<laughs> 하지만 여기서 물러날 제가 아닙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호타타타타! 호타타타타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별것도 아닌 게. 와우.
아. 안 돼! 안 돼!
와우. 오케이! 2대1. 자, 오케이, 뽑으세요.
먼저 할게요.
흰수염?
신수염?
아, 오케이.
어? 활용해 보여. 어? 이러면
살짝 위험한데? 갑니다.
냉.
셋, 둘, 하나, 고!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맞을 것 같아요, 그걸? 어, 뭐야. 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아, 형. 아, 형 진짜 아파요. 아, 형 진짜 아파요. 아, 형 진짜. 아, 진짜 한 대만 좀 죽어요. 이 자식이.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누가 덤비래?
와, 역시 오야진 이길 수가 없어.
어? 역시 오야지 성님.
2대2입니다. 자, 먼저 뽑겠습니다.
냉.
시 무한 데모펀치. 없네.
앉아있어, 임마. 앉아있어.
<laughs> 아, 페어리로 갖고 왔어야 됐어, 이거. 아이씨.
어? 어?
오케이.
아. 저 뽑을게요.
네.
아. 잠깐 이것도 해볼만한데?
나오세요. 아, 위험한데? 바로 가볼까요, 또?
냉.
셋, 둘, 하나, 고!
아!
어디 있을까 우리 아기?
도망가!
나츠를 잡으러 어디로 갈까요? 나츠를 잡으러 산으로 갈까요? 네. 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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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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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걸 또 고수 램램이? 아, 저기요.
네?
이렇게 못하세요? <laughs> 죽을지 몰랐지.
어. 안 걸려가지고 살 줄 알았거든?
<laughs>
근데 마지막에 펑 하고 터지더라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나츠 대 원피스 악마열매 능력자. 제가 검은 수염과 흰 수염한테는 졌지만, 네, 제가 키자루, 그리고, 아니다, 루피한테 졌지?
네.
키자루, 그리고 검은 수염, 그리고 하나 또 뭐였냐?
키자루 검은 수염 최민규.
<laughs> 네, 이렇게 이겼습니다. 하나 뭐지? 기억이 안 나네.
아, 진짜 한 게 뭐지?
하나 뭐냐, 우리?
한 게
또, 자, 여러분들, 마지막 페어리로 쓸 수 있나, 혹시? 페어리로. 어? 써지, 아!
아, 아, 내가, 아, 아.
<laughs> 와. 와우.
아이, 맵 다 날렸어.
네, 여러분들 이렇게 또띠랑 진행했던 원피스 악마열매 능력자 대 페어리테일 나츠편, 나츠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저희 다음번에는 어떤 거, 누구 대 누구 배틀을 떴으면 좋겠는지 여러분들 댓글에다가 많이 추천을 해주세요. 참고로 다음 편에는 좀 예고를 좀 해드리자면은 이누야샤 편을 할 생각입니다. 네. 그거 말고도, 네, 다른 캐릭터 배틀을 원하시는 게 있으면은 댓글로 많이, 네, 남겨주세요.
바람의 상처.
여러분들 그러면 저희는 다음 캐릭터 배틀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Adiós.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